자, 너희들은 무슨 재판을 받으러 왔느냐?
솔로몬 왕이
말해보도록 하라.
저희가 한 아이, 두, 저희 두 처녀가 있었는데, 저희 두 처녀가 있었습니다.
응.
그런데, 그런데 저와 두 처녀, 저와,
처녀가 아니고 창녀였던 것으로 성경에 기록된.
네, 저와 두 창녀가 있었는데, 그, 저와 두 창녀는 둘 다 이 아이, 아기, 아기를 갖고 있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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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랬는데, 저, 전, 저는 저랑 그 창녀도 아기를 갖고 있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제가 처음 음, 저의 아기, 제가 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제 아기가 죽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
그래?
네.
그럼 누, 지금 이 아이는 누구의 아기냐?
이 아기는 제 아기입니다. 근데 저자가 안 자신이 이 잘 때 침대에 깔려 아기가 깔려 누워서 죽은 아기를 저한테 데려온 것입니다.
정말? 근데 왜 지금 왕한테까지 이 재판을 가져왔네? 일 심과 이 심에서 판결을 못 하더냐? 아직 디엔에이 검사법이 발견이 안 돼가지고 결국 나한테까지 가져온 거냐? 나도 디엔에이 검사법을 아직 몰라. 지금 대한민국에 코로나가 유행한다던데, 응? 디엔에이 검사를 할 수가 없어. 자, 그러면 할 수 없다. 칼을 가져오도록 하라.
네.
자, 이 아이를 반토막을 내서 너희들을 죽겠다.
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저 여자한테 아기를 주세요.
뭐? 진짜? 그래, 그래, 너는 어떤 생각이냐?
네.
이 반토막을 낼까?
안, 아닙니다. 아이를 반을 잘라서 저 여자한테 반, 저한테 반을 주시옵소서.
어이, 그거 공평해 보이는데 정말 잘라야 되겠다.
안 됩니다.
아!
도저히 이 아이가, 죄 없는 이 아이가 죽는 것을 저는 못 보겠습니다.
좋아, 좋아, 알았다. 그러면 이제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다. 얘들아, 진짜 엄마는 바로 이 여인이다. 이 여인에게 아기를 주도록 하라.
감사합니다.
왜냐하면 진짜 엄마니까 자기 아이를 반토막 내고 싶지 않거든. 바로 나는 그의 심리를 이용해서 디엔에이는, 디엔에이 검사법은 앞으로 몇천 년 후에 개발될 거기 때문에 디엔에이 검사보다 이 여인의 심리, 엄마의 심리를 내가 꿰뚫고 이 판결을 내린 거지. 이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신 지혜야. 그래, 그 아이를 데리고 와서 행복하게 살도록 하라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, 바이바이.